자, 오늘 할 게임 RAVENOUS. 지하실에 갇힌 남자가 여동생을 구해서 탈출하는 게임이래요. 바로 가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가보지!
Five, four, three, two, one. Let's play hide and seek.
와우. 숨바꼭질아. 어우, 왜 하필 이런 데서? 어? 되게 멀끔하게 잘 다니네.
Louie.
어? 해질 때까지 서로 못 찾은 것 같아요.
Louie.
여기 지하실에 갇히는 건가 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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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인트로부터 소름이 쫙 돋네? 오케이, 자, 지하실에 들어온 것 같아요. 어... Welcome home. 여긴 대체 어디지? 집 같은데? 이게 어린 아이가 대상이어서 지금 이렇게 좀 시점이 낮은 것 같아요. 어? 잠겨있는데? 여기에 열쇠 같은 걸로 열고 나가야 되나봐. 이런 거. 어? 손잡이를 그러면 어디에 꽂을 수 있는 데가 있겠죠? 어, 여긴가 보다. 오케이. 어, 어. 그냥 누르면 열리는 게 아니라 돌리고 쭉 열어야 돼. <gasps> 어우 씨, 분위기가 너무 무섭습니다, 선생님. 와, 이게 지금 스팀에서 무료 게임인데 퀄리티만 봤을 땐 전혀 무료 게임 같지 않아요. 여기가 Lucy's room. 애가 Louis room. 내가 루이스인가? 어? 아빠랑 딸을 죽이고 계모 혼자 살아가는 약간 like Cinderella? 총 마흔여섯 명에 달하는 아이들이 실종을 발표되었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이 실종 사건은 일 세에서 십 세 사이 아이들만을 대상으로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과의 면담에서 한 주민은 실종된 아이들이 훨씬 더 많다고 증언했습니다. 현재까지 확인된 실종아들의 수지 브라운 뚜뚜뚜뚜뚜뚜 두려움의 마음 절친을 덮치기 되되되 초자연적인 무언가 있다고 실종된 에블린의 어머니는 말했습니다. 오늘 에블린의 아버지는 침통한 표정으로 절대 아이들을 혼자 두지 마세요라는 말만 남겼습니다. 어? 뒤로 돌려보니까 뭐 나가지 말라는 것 같은데? 문을, 문을 열지 말라고? 내가 그 납치된 아이 중에 하나인가 봐요. 바닥에 뭔가 춤추게. 어?
Is anyone here? Please.
I beg you. I need help.
루시. Hey, hey 루시.
Louis, it's me, your little sister.
그래.
I've been trapped here for two years.
이 년 동안 갇혀 있었대, 미친.
There's something in the basement, a creature that traps and eats children. You have to help. I don't know what's up to, but you need to find a way to open my door. Please, hurry up. I don't want to die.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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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문이 열렸다. 와, 돌아버리겠어. 개 무서운데? 그래 그래, 내가 너 너 나 쳐다볼 줄 알았어. 아! 어. 정말 미안해. 내가 사라지길 바란 적 없었어. 생일이 이렇게 끝날 줄을 상상도 못했어. 엄마는 매일 울고 아무런 말이 없어. 내 잘못이지, 그렇지? 내가 좀 더 신경 썼더라면 아마 넌 나를 우리 곁에 있었을 텐데. 내가 왜 사라졌는지 이해할 수 없어. 엄마는 나에게 점점 화를 내고 난 그 이유를 알려고 노력하고 있어. 어쩌면 내가 너 대신 사라져야 했을지도 몰라. 정말 미안해. 내가 너무 보고 싶어. 루이스. 딸은 이 년 전에 납치를 당한 거고 그 이후에 내가 쓴 편지가 지금 여기 가져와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나까지 납치를 당한 것 같죠? 오케이, 개무서워. 배경음이 엄청 무서운데? A place for Louis. 어? 루이스를 위한 공간이라고? 아, 여기 인형들의 이름이 써져 있구나. 루이스 인형을 들고 와야겠다. 루이스, 루이스. 너가 루이스니? 수진. 루이스가 안 보이는데? 어, 여기 있다. 루이스. 루이스. 머리에 뭔가를 숨기고 있다. 또 깍. 루이스의 침실 열쇠. 오케이. 여기 너무 으스스해. 루시가 날 도와줬으면 좋겠어. 문이 자동문이라서 참 편하네요. 에? 이게 루시인가? 와! 우우우우우! What the shit! 방금 방금 뭐가 있었는데? 개 무섭습니다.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문 닫아.
Hey, I'm here, behind the door. I don't know where it's hiding. It could be anywhere, and soon I might not be able to communicate with you. You need to keep tracking the monster's step. There might be something crucial in this room you're in, but be cautious. I heard it's moving in the corridor.
오케이, 루시, shut up. 어, 이건 뭐지? 나와 루시가 어릴 때 놀았었던 약간 그런 예, 그림 같은 게 있고요. 어, 문이 루시를 데리고 사라진? 무슨 무슨 의미를 표하는 걸까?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순차적으로 가는 거구나. 루시가 기차를 따라서, 아, 방금 그 인트로에 있었던 기차 따라서 갔다가 여기로 갇힌 거구나. 순서대로 이걸 배치를 해야 되나?
아하! 여기 써져 있네요. 아, 이거 아니구나. 이거 그냥 그 이거 이거 뭐라고 하지? 어릴 때? 콩콩이 놀이라고 했었나? 이건 안 해봐서 모르겠네. 에... 루시 스토리. 아, 여기에 스토리를 입력을 하는 거구나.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같이 놀다가 잡혀 들어가고 마지막에 끌려 들어가는 것까지. 이렇게 딱 어느 시점으로 돌아가면은 상호작용이 되네. 오케이, 뺐습니다. 이렇게 하면 맞겠지? 떠나기 전에 루시와 대화하자. 루시!
Louis, please listen. I remember now. I don't know what the monster is planning, but I overheard it taking my music box and placing some keys inside it.
music box를 가져가서 안에 열쇠를 넣었어?
You need to search the house, find the music box, and help me escape from here. Oh no, it's here!
아, 조용히 말해야 돼.
I have to turn off my light and stop talking, or it will kill me or worse, throw me out the door.
괴물이 왔대.
I need you, please don't leave me.
문 밖으로 던지면 더 좋은 거 아니야?
Find my key.
와! 오!
내가 없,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어? 어디로 숨으신 거죠? 아, 오케이. 이거, 이걸로 이따가 탈출하는 거보다. Living room. 가정적인 남자였던 찰스 화이트는 가족에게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난 지 일 년 후 자택에서 목을 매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찰스의 가족들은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대해 가슴이 찢어진다며 애통했습니다. 그의 아내는 마흔삼 세의 나이에 찰스를 잃은 것을 삐빠라박박과 넘게 일 년 넘게 실종된 이후 또 다른 비극이라고 말했습니다. 빅바라박박은 이미 사망한 채로 추정되며 현재로서는 으르르의 시신을 찾을 수 있는 새로운 정보는 없습니다. 찰스의 아들 루이스, 이게 루이스랑 루시 얘기 같지? 찰스의 아들 루이스의 증언에 따르면 찰스는 이 비극적인 사건 이후 매우 무뚝뚝하고 말수가 적은 아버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 아빠 같은데? 누가 봐도 우리 아빠 얘기죠? 여기로 나가면 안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럼 나가야지. Oh my god. 어, 뭐야? 일구팔팔. 어, 이, 이런 게 있었구나. 저기 living room 쪽에 비밀번호가 있었으니까 일구팔팔 입력해 봅시다. 오케이.
낙서를 엄청 해놓으셨는데? She disappeared because of you. 그녀가 사라진 건 너 때문이야. Oh my god. 왜 나 때문이야? 쟤 혼자서 기차 따라서 갔단 말이야. 소신 발언하고자 하면은 저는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어?
Need handset.
수화기가 필요해? 저게 music box인가? 이건 뭐야? 어? 머리를 혹시 여기에, 이게 수화기니?
Need handset.
아! 머리들을 수집해서 여기에 놓는 건가 봐요. 취향이 상당히 독특하시네. 어? 뭐야? 열쇠다. 이러면 옆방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어, 여기다. 수화기 깨리 번호. 어, 이걸로 이따가 또 뭘 하는 거구나. 오케이, 알겠습니다. 찰스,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 당신이 떠나고 나니 너무 외로워. 당신 떠나는 걸 막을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도 자주 들어. 매일이 고통스러워. 매일 집안일과 책임감, 불쌍한 우리 딸아이를 잃은 슬픔을 견뎌야 해. 그리고 루이스, 걔는 정말 더 이상 못 봐주겠어. 내가 왜? 걔는 너무 멍청하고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고 제대로 하는 일 하나 없어. 나쁜 생각인 거 알지만 가끔은 루이스가 아니라 우리 딸이 사... 너무하네? 진짜 계모 아니야? 게다가 내가 술 마실 때마다 이상한 눈으로 쳐다봐. 마치 내가 겪고 있는 걸 조금이라도 아는 것처럼. 나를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어. 사랑해. 자기가 너무 그리워. 애나벨. 어? 편지 뒤에 뭐가 있어? He dead because of you. 야씨, 다 내 탓이래. 너무하네. 사랑으로 보듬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십일 일일육공공공. 어? 전화가 왔어.
Irresponsible. She suffered because of you. Your mother is upset.
왜? 아, 화가 났겠지. 근데 왜 나 때문이야?
So much suffering. You better disappear.
너무하네.
Behind you.
왜? 뒤를 보라고? 와! 야, 야, 야! 저, 왜, 왜? 왜? 어떡해? 다가가 봐. 어? 흠, 괴물치곤 부끄러움이 상당히 많으신데? <laughs> 자식이 말이야. 어, 인형이다. 자, 머리를 똑 따볼까요? 이거를 여기에 꽂아놓고 Last head! 여기 있었잖아. 어, 전화다.
Happy birthday, Lucy. A missing little girl.
Happy Lucy.
There's no way out. Your sister is gone.
어? 내 여동생 옆방에 있잖아.
루시를 다시 우리 집으로 데려와야 해. 어, 역시 아주 nice 자동문. 어, 여기 그 문제가 있던 그 문이다. 아니, 그냥 그림이구나. 어, 얘 막혀있던 그 길이 아니야? 오르골이야, 루시 열쇠. It's gone because of you. 왜 다 내 탓이라고 저렇게 되게 너무하게 얘기를 하네. 작동시키려면 뭔가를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문, 문 못 닫나? 오케이, 닫을 수 있다. 되게 무서웠거든? 문 열고 있으면 좀 뭔가 떨리잖아. 일단 뒤에 먼저 봐. 오케이, 먹었고. 요즘 너무 외로워. 아무도 날 이해해주지 않고 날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엄마는 너무 까칠해. 항상 나에게 소리만 지르고 너무 못되게 굴어. 엄마는 전혀 행복해 보이지 않아. 지난번에 엄마가 날 세게 때렸을 때 이마에 혹이 며칠 동안 크게 부풀어 올랐던 기억 때문에 너무 무서워. 루시의 오르골 얘기를 꺼냈다는 이유만으로 그렇게 화를 냈었어. 마치 루시에 대한 기억을 완전히 지워버리고 싶어하는 것 같아. 그리고 어제 오르골을 사라졌어. 설마 엄마가 가져간 건 아니겠지? <gasps> 아무튼 오늘 밤에는 숲에 가서 친구들이랑 놀 거야. 맑은 공기도 마시고 모든 걸 잠시 잊고 싶어. 그럼 기분이 좀 나아지겠지. 저 괴물이 우리 엄마인가? 어, 목이 메네? 무슨 무슨 의미일까요? He's gone, gone, gone. All love is gone. 어? 어, 오르골, 오르골 작동 열쇠. 아! 어, 여기구나. 오케이. 루시 침실 열쇠. Let's get it, item baby. 아! 어! 어? 위에 뭐가 이렇게 많이 걸려있어. 집이 난리가 났는데? 개 무서워. 어? 루시! 내가 구하러 갈게! 루시? 어, 어우, shit. 어? 루시 어디 있어? 루시? 어? 많이 컸네? 너무 많이 컸는데? RAVENOUS.
아, 학생들이 개발한 게임이구나. 어, 이거 스토리를 좀 더 탄탄하게 만들었으면 훨씬 좋았을 것 같은데, 대충 스토리가 여동생이 납치를 당했는데 걔가 알고 보니까 이제 괴물이 됐었고, 어... <laughs> 잘 모르겠어요. 근데 게임 학생들이 만든 것 치고는 되게 퀄리티가 높다. 일단 분위기가 되게 무섭습니다. 뭘 찾으면서도 밖에서 계속 끼릭끼릭 소리가 들리고 중간중간 약간 jump scare 그런 요소들도 좀 있다 보니까 심장이 좀 쫄깃하긴 한데 아, 나름 재밌었습니다. 무료 게임 치고는 아주 우수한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